있죠? 그 계룡산 가는데 공주 거기 이제 대전으로 들어가고 있지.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. 오늘 이제 싹 아까는 막 황사 겁나게 많았는데 황사가 싹 거의 다 물러갔네. 계룡산. 어. 그, 아, 내일 나도 예당저수 가는데, 아니 비가 예당저수 보니까 오후 한 시쯤에 예산 삽 있는데 뭐 한 시간 반인 거지. 근데 보니까 내일 뭐 낮에 그거고도만 뭐 비가 와도 막 쏟아지는 비가 아니고 그 한 시쯤인가 에, 한번 그냥 잠깐 쏘당이처럼 한번 오는 거지. 구름 많이 끼고. 그 뉴스 보니 아 저기 뭐 이거 이거 보니까 그렇더만. 거의 뭐 비 확 뭐 비 올 확률은 육십 퍼센트인데 에, 그게 퍼센트하고 상관이 없다며. 육십 퍼센트든 구십 퍼센트든 그거 상관없이 구름 많이 끼면은 퍼센트가 높은 거라며. 음, 와야 오는 거지. 어. 와, 누나. 어, 증평이 또 왜? 어, 야, 누나가 이제 관리하는 문인협회가 도대체 몇 개야? 좀, 음, 아, 오, 어, 아, 우리 누나가 올해, 고- 올해 됐지. 내가 백, 백 주년, 백 주년 할 때 비서관을 세워줄게, 누나. 백 주년, 아? 백 주년 할 때. 아들한테 내가 저 유언장에 써놓을게. 그 저기, 어? 선지는, 야, 아들아, 선지는 네가 저기, 어? 비서관을 세워야 한다고 백 주년, 어? 아이, 아이, 참 누나 대단해. 그게 특히나 여자가 그 문단에 여자면 많이 깜보잖아. 또 그 아, 아니야? 어, 우리가 음, 아이고, 그렇지. 아, 아유, 그렇다고 누나가 무슨 뭐 돈 그걸로 돈을 버는 것도 아니야. 어, 직업도 아니야. 아니 뭐 문인협회 회장하면은 뭐 한 한 달에 뭐 한 삼백만 원씩 판공비 줄 것 같으면 해야지. 어, 어, 어.
어, 어, 어. 아, 누, 누나는 보면은 되게 꼼꼼하잖아. 글도 잘 쓰시고. 그러니까, 아, 책, 책 만들 때, 누나 한 오십 페이지 정도, 아까 그러니까 책을 나 같은 사람이 예를 들어서, 누나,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, 어? 뭐 이렇게 가게들 많이 돌아다니잖아. 그러면은 가게 소개하는 것처럼, 뭐 예를 들어서, 아, 이거 박정자 삼거리 이거, 아, 멋지게 바꿔놨네?